대륙언니의 하루 오 분 중국어 HSK 사 급, 오늘은 독해 이 부분 문제 가지고 왔어요. 한번 보실게요. 자, 독해 이 부분 문제 세 문제를 순서에 맞게 A, B, C를 순서에 맞게 배열하는 문제예요. 삼 분 동안 푸시고 저와 함께 한번 맞춰보실게요. 잠시 멈춤 해주세요. 자, 풀어보셨죠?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일 번의 답은 A, C, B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은 这次的调查结果显示 이번 조사 결과가 나타내기를 C 有近百分之七十的学生认为 어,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학생이 생각하기를 어, 课前预习和那个课后复习是很有用的. 어, 수업 전에 예습과 수업 후에 복습은 굉장히 쓸모가 있다. 굉장히 효과가 있다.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순서는 뭐냐면 이번 조사 결과가 어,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하기를 여기기를 예습과 복습은 굉장히 쓸모가 있다라고 여겼대요. 자, 그래서 답은 A, C, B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 이 번의 답은 C, B, A가 되겠어요. 자, 이 번 한번 보실게요. 자, 如果觉得情人节只送玫瑰花还不够浪漫. 만약에 觉得 느낀다면 情人节 발렌타인데이에 只送 뭐뭐만 보낸다면 어, 玫瑰花 장미꽃만 보내는 게 还不够浪漫 낭만적이지 않다면 어, 낭만적이지 않다면 那么再来看一场浪漫的那个爱情电影吧. 그러면 再来看 봐라 뭐를 그 낭만적인 로맨틱한 애정 영화를 보자. 어, 어, 幺零幺次结婚백일 번째 프로포즈를 보자. 二月十四号那个与你相约. 그러면 이월 십사일 날 너랑 약속한 거야. 이런 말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장미꽃만 보내는 게 너무 조금 부족하다면 그러면 애정 영화를 하나 보자. 백일 번째 프로포즈 이월 십사일 날 너랑 약속한 거야. 이렇게 뜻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C, B, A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 번, 삼 번의 답은 B, A, C가 되겠는데요. 한번 볼게요. 那只小狗很聪明. 그 강아지는 굉장히 똑똑해요. A. 它不仅能按照人的要求做一些简单的动作. 어, 그것은 不仅,不仅은 뭐, 무슨 뜻이냐면 뭐뭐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뭐뭐일 뿐만 아니라 不仅还有而且 뭐뭐이기도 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겠죠. 能按照人的要求 사람의 요구에 따라서 做一些简单的动作 그 간단한 동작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例如 예를 들어서 坐下站起来등 앉고 일어서는 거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还会唱歌.
어, 그 다음에 노래도 부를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不仅 다음에 还有而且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니까 답은 B, A, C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저는 다음에 다른 문제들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열심히 합시다. 안녕.